에이 김어리.
Hi.
아예 선식아, 나 방금 시작했거든?
아, 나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이거.
우리 모질이끼리 해야 돼 원래. 같이.
너 직업 뭐 했어?
나 레인저.
아, 이 새끼 또 원딜이라고 레인저 꾸역꾸역 고른 거 봐라.
야, 자.
파이 파이 파이.
야, 옆에.
어!
야.
에, 그래.
장전.
때릴게 때릴게 때릴게. 어그로 끌게 어그로 끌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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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이는 중. 야, 얘 막는데 방패로?
아! 됐다 됐다 됐다.
야, 이거 활 취소 어떻게 해 이거?
됐어. 이렇게 잡으면은 이제 나 모르는데 나 안 해봐서?
취소 뭐 눌러야 돼요? 아, 오케이.
야, 여기 누구 지나갔나 보다. 애들 다 털었다.
그러네. 야, 소리 나는 거 같지 않아?
잡으러 갈래? 잡으러 가자.
야, 싸우나 봐. 야, 있다, 죽여.
어, 앞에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야, 죽여, 뭐해, 죽여!
자, 은신. 뒤치할게 뒤치할게. 뭐야, 풀렸나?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찔러 찔러!
Reloading! Reloading! 좀만 기다려.
개새끼야! 죽여! 다리 다리! 고추 고추!
야, 안다,
아, 뭐해 씨발!
야, 잡았어.
나 죽었어!
야, 얘 뭐야?
야, 나 살릴 수 있대 살릴 수 있대 살릴 수 있대 살려봐.
어떻게? 약탈밖에 안 되는데? 씨야, 고맙다. <laughs>
뭐 먹으라. 심장 먹어봐. 심장 먹으라는데?
아, 이거야? 먹었어.
그리고 제단 가래. 야, 근데 나도 그거 몰라. 심장 들고 E 눌러보래.
2.
뭐해 개새끼야!
야, 뭐야!
왜 먹어!
아니, 미 눌러라며, 씨발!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야, 저기, 야, 여기 스팀으로 보인다. 야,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야, 잡을래?
아, 죽이자.
뭐야. 아이고. 아, 나 은신 써버렸다. 아이고.
아, 뭐해?
써봐 써봐. 저격해봐 저격해봐.
아, 숨었어. 야, 뭐 던진다! 야, 맞는 거야.
야, 죽여 죽여!
맞는 거야, 뭐야, 이거?
야야, 자기장 자기장! 야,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우리 들어가야 돼.
아, 좆됐다.
근데 나 잠깐만. 간다. 은신 간다. 내 뒤에
야, 얘네 도망간다. 얘네 피 없나봐. 야, 일로 올라갔거든, 일로? 가봐.
어?
어어어! 야.
어, 우리 갇혔어. 잠깐만.
야, 좆됐는데, 이거?
나 피 없어. 나 자기장! 잠깐만.
가! 그냥 가!
아니야 아니야, 나 피 없어.
가라고! 아이, 씨발!
피 없어 씨발.
야, 죽어! 가!
야, 가 가 가 가 가.
아, 뭐야, 이거, 뭐야.
아! 아!
야, 씨발, 어떡해, 이거, 어떡해.
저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야, 어떡해, 이거, 어떡해. 어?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어떻게?
아, 야, 갈게, 먼저 갈게.
지금 우리가 여기 기역자 맵. 어, 가봐 가봐.
야, 앞에 사람 있다.
도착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나도 갈게.
빨리 와!
어, 쟤네 갔다. 야, 파밍해.
야, 여기 상자 있어. 야, 여기 상자 있어.
쟤네 집 갔어. 쟤네 집 갔어. 파밍해. 아! 물지야!
<laughs> 야, 이 씨발, 비켜, 비켜, 비켜!
물지야! 씨발!
야, 죽여, 죽여. 야, 죽였어, 죽였어. 아, 안 죽였네. 야, 씨발, 도와줘! 아, 씨발! 야, 왜 이렇게 세, 이거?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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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야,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물지야! 잠깐만, 아, 씨발!
야, 씨발.
아, 씨발! 아, 저 파란색 열어야 되는데?
야, 좆됐다, 야. 야, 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아니, 자기, 잠깐, 야, 가야 돼, 잠깐만! 물지야! 나 아파! 나 피 없어!
야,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씨.
야, 어떻게 나가는데, 이거?
안 멈추나, 이거? 더 안 멈춰?
야, 이거 어떻게 나가는데, 이거?
아니, 저, 여기 밑에 이거 파란색 보여, 이거? 밑에? 여기.
어.
그 파란색 돌덩이 만져가지고. 아!
어!
비켜, 개새끼야!
야, 씨발, 모르겠다! 탈출! 제발! 어, 탈출했어!
아!
탈출, 탈출, 탈출! 야, 나 나갔어. 어?
있었어?
아, 씨발, 아이템 아무것도 없네. <laughs> 아이, 씨발.
아이, 뉴비니까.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야, 여기 시체 있는데?
어, 여기 왼쪽에 사람, 왼쪽에 사람, 왼쪽에 사람.
야, 죽여, 죽여, 죽여. 야, 뺏어야 돼, 우리.
죽여, 죽여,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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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무조건, 우리 잃을 것도 없어. 잃을 거 없는 새끼 제일 무서워.
어, 제가 먹은 템 우리가 먹어야 된다, 이거. 쟤 모른다, 이거. 은신.
대가리! 찔러 죽여, 개새끼!
개새끼야! 개새끼야!
야!
어, 야, 얘네도 와 있어, 얘네도 와 있어.
야! 야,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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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워!
얘네도 와 있어.
쫄지 마, 쫄지 마!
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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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 새끼가, 찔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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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
이 개새끼, 이거. Reloading, reloading!
자, 잠깐 여기 가둬놓고 여기. 자, 저기서, 저기서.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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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였어, 죽였어!
나이스!
야, 한 명 어디 갔냐? 동료를 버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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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가 나 때려!
뭐야?
야, 이거 도적 아니야, 이거?
뭐야, 은신 있나 본데?
아, 함정이래. 아, 씨발.
야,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요거 피 채울 수 있대.
어.
회복하고 가자, 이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애들 오면 일어나. 왔다, 왔다.
야, 야, 야! 어쩌라, 어쩌라, 어쩌라!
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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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야, 야,
아! 아!
야, 야! 야, 죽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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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였어!
씨발!
야, 왜 한 방에 죽어?
어, 저기 있다. 탈출 저기 있다.
어디, 저거야?
어, 저거 파란색.
야, 달릴게, 달릴게. 제발. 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단단해, 이거?
아, 씨발! 아니, 씨발!
<laughs>
아니, 야, 창틀에서, 창틀에서.
뭐야 누구야? 야야 파티 왔어.
뭐야, 이거? 오! 아!
도망가 도망가.
아! 야, 뒤에서 싸운다. 야. 뒤. 아, 저 몬스터, 뭐.
뭐야 누가 쏴.
<laughs> 몬스터, 씨발.
아 씨발. 아니 쓸데없이 몬스터가 왜 이렇게 공격적이야.
야, 와, 오는데? 오는데? 앞에 오는데?
누구? 야야 은신했다. 앞에 여기.
아! 죽여, 죽여, 죽여.
아니 법사 존나 사기.
야, 뭐해?
아 이게 한 방이야 뭐야?
야! 야, 이 새끼도 죽었어.
아니 이게 어떻게 한 방에 죽어?
아, 이 새끼 느낌 혹덕이냐? 내가 너 쩔어주고 있어, 지금, 거의.
나도 여기 하나 잡을게. 아니야. 근데 야야야 오른쪽에 적, 오른쪽에 적.
야, 사람, 사람!
야야 왼쪽에 뭐.
아, 뭐가 나 때려. 아, 씨발.
야 오른쪽에 적, 오른쪽에 적. 야 어그로 끌게. kiting 해봐.
어, 야, 아고랑.
아!
아, 이거 왜 안 죽어, 이거?
너 혼자 나가. 나 지금 나 모한테 죽었거든?
아, 씨발! 아.
<laughs> 그래. 이번에 제대로 할게. 도움 될게 이번에. 이번에 좀 약간 띠껍게 해야겠다. 얄밉게 해야겠어 그것처럼.
야, 여기 거기 아니야?
야야야, 잡을 수 있어 이거?
야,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어. 어그로 끌라니까! 도망가면 어떡해, 이 새끼야! 아!
조심해!
아, 도와줘, 씨발.
도망가!
아! 미치겠네?
아 씨발!
아! 아니, 야, 그냥 어그로만 끌지. 그걸 왜 때리고 있어?
빨리. 아 근데 거기가 좀 약간 억까였어. 거기서 태어났다 보스방에서.
팀은 여기서 덥네, 씨.
오!
어, 야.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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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얘 왜 안 때려?
야.
아, 날 쏘면 어떡해.
<laughs> 아니, 너 앞으로 왔잖아!
아이씨. 야, 어그로 좀, 어그로 좀.
오케이. 그래, 이거야. 아까 이렇게 했어야 돼. 나이스.
오케이, 여거 나이스.
이거거든. 야, 여기 물약 같은 거 있다. 야, 여기 책장 잘 뒤져봐. 책장에 맛있는 게 많아. 달다. 야, 탈출구 있는데?
뭐 먹었는지 봐. 일로 와볼래? 일로 와볼래?
잠깐, 마저 털자, 여기.
여기 가운데 비밀의 문 있대, 이거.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가자, 가자. 일로 와봐.
오.
와, 템 봐.
야, 오! 야미!
주워, 주워, 주워.
아! 야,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함정, 함정.
아, 럴커, 씨발!
점프해서 가야 돼, 점프해서.
이거 어떻게 가는데? 너가 가봐.
엄마? 못 단다. 아, 씨발. 가자, 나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수학, 첫 수학이다.
이거 이대로 살려 나가자. 탈출구 여기.
오케이, 오케이, 갈게.
자, 한 명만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아, 씨. 아, 씨바 새끼.
화이팅! 야, 또 나오겠지, 임마.
먼저 나가면 어떡해!
야, 가봐, 가봐. 잘해봐.
로그, 뭐야, 이거 템 뭐야, 이거?
오, 야, 이거 뭐야? 아, 씨발, 괜히 나갔다. 아, 존나 맛있는데. 야, 좀 많다, 근데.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존나 이거 너무 많은데, 너무 많은데, 애들?
야, 그거 도망가는 게 어때?
잠깐만. 은신.
오. 하!
<laughs> 씨발.
<laughs>
씨발, 존나.
이 새끼.
<laughs> 존나 엄청.
도적은 이게 맞아.
<laughs> 도적이, 이게 도적이지. 이게 도적이지. 여기 있다.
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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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나가!
도망가! 아이가! 야, 드디어 챙겼다, 드디어.
나가! 드디어 첫 수확! 오케이.
아, 맛 없다.
여기 상자 하나 더.
야, 하나 줘라.
내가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반띵해.
<laughs> 하나 줄게, 하나 줄게. 내가 좋은 거 줄게. 너가 잡았으니까 여기.
오케이, thank you.
초록색으로 준다, 초록색. 난 흰색 먹었다.
오,
여거 너 가서 들어가서 여기서 먹어라.
오케이. 뭐하냐? 흠식아.
그, 못 나오냐?
나갈 수 있어, 이 새끼야.
나갈 수 있어? Hi.
야, 뒤에! 야, 뒤에!
뭐야, 뭐야. 나 불 맞았어, 뭐야?
야, 뒤에, 씨발! 야, 야, 뒤에 불 존나 세!
뭐야, 뭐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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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나 은신이다. 개새끼야! 개새끼야! 개새끼야!
죽여, 죽여, 죽여!
개새끼야!
나이스!
컷! 이 새끼 이게 도적이지?
시벨러.
깝쳐 이 새끼가. 파이팅 할게.
다 컷, 다 컷, 다 컷, 다 컷. 피쳐, 피쳐. 와! 야, 보라색 검 있어! 야, 뭐야, 이거?
보라색 검? 야야야, 자기장, 자기장, 자기장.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피 없어, 피 없어.
야, 반드시 나가야 돼, 이거.
은신.
뭐야!
아, 씨발!
야, 뭐해!
와, 이거 뭐야? 무장용 검 이거 뭐야?
빨간색은 뭐야? 오!
오, 생겼다, 생겼다.
제발, 나가게 해주세요.
탈출해!
나이스! 탈출!
나이스!
야, 그래도 보라검 가져오긴 했어. 야, 근데 너 쓸래, 보라색 검?
그리고 내가 들어봤자 될 것 같아.
진짜 자신감 가져, 임마.
나는 보라색 물약을 먹어야 될 것 같아.
아! 아, 럴커, 씨발.
아, 잠깐만. 아니, 왜 나만 어그로가? 야, 지금, 야, 이따 지금 찔러, 찔러, 찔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여.
죽였다, 죽였다.
죽은 척이야, 이거.
죽였어, 죽였어.
죽은 척이야, 죽여.
아, 죽여, 템 파밍 되잖아. 아니, 아니, 그만, 그만! 많이 묻다.
어? 아, 파밍.
그만, 그만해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쏘리, 쏘리. <laughs> 아니, 살아있는 줄 알았어.
절대 시트에서 반.
찔러서.
아, 여기, 여기 있다, 있다.
야, 좀 센 애다, 이거. 뒤치기.
아, 야, 은신하면 어떡해, 씨발!
도적이니까. 어, 아, 씨발! 아니!
왜?
아니, 한 방 컷 났는데?
아, 에바야!
계단에.
아, 이 새끼 혹덩이네?
달려. 어? 앞에 제단 아니야, 그거?
어, 재단이다. 야, 잠깐만.
제단이다.
아!
괴물쥐 캐리! 보여줘!
뭐야, 뭐야. 야, 야, 좆됐다. 아! 아, 거리 벌릴걸. 야, 함식아. 너 직업 바꿔, 지금. 파이터로.
아, 오케이, 오케이. 나 그러면은,
넌 파이터가 맞아, 함식아. 내 말 들어.
나 한번 바꿔볼게.
내가 너 템 몰아줄게.
아니, 상자가 뭐, 잠깐만.
왜?
아, 야, 야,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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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어?
내 뒤에, 내 뒤에.
야, 보호막 깠어.
이 무식한 새끼 이거.
깽이 새끼야. 이 새끼 장난하나 이 새끼가.
아, 병신 새끼.
스킬 쓰고 달려오면은 다.
야, 얘 존나 많아 먹을 거. 아! 야, 파이터 하니까 좀 게임이 잘 된다잉? 야, 나 템창 거의 다 꽉 찼는데 나가야겠는데? 야, 탈출구 있다 저기.
개 있어야 돼, 두 개. 우리 둘 다 나가려면.
삼식아, 나 몸 약하니까 내가 먼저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그자. 아니 근데 여기 근처에 하나 더 있는 것 같긴 해.
아, 찾아봐, 찾아봐, 찾아볼게.
아, 됐다, 나 찾았다, 찾았다.
나이스!
나갔어? 아, 씨발.
아니, 너 찾은 거 보고 나갔어. 뭔 소리야.
먼저 나갔다고 뜬 것 같은데?
오! 아, 어!
씨, 아, 뭐야?
<laughs> 야, 야, 조심, 조심. 앉아서, 앉아서, 앉아서.
아니, 양옆에 사이드로다가. 야, 앞에 물약 남은 거 아니야?
오! 오!
뭐야, 여기.
아, 야, 야, 이거 내가 밟고 있어야 되네.
아! 아!
야, 왜?
야, 문 열어, 씨발!
문 못 열어.
문 열어, 씨발!
문 열었어, 문 열었어.
씨발!
야, 못 나가, 근데 이러면 우리 둘이.
어? 문 어떻게 열어줘, 이거?
야, 어떻게 열어, 이러면?
어, 이거 어떻게 열어요?
어, 야, 야, 나가, 나가, 나가. 야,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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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이 새끼 구하다가 좆될 뻔했네, 씨. 아이씨.
야, 발소리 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난다, 난다. 야, 야, 있다. 야, 야, 있다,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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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몇 명, 몇 명, 몇 명, 몇 명, 몇 명.
죽여, 죽여야 돼. 빨리, 빨리, 급해. 간다.
어, 몇 명인지 브리핑 해줘. 나 뒤에 있다가 은신 켜서 갈게.
한 명. 야, 빨리. 왼쪽, 왼쪽, 왼쪽부터. 죽여, 죽여. 네가 잡아줘.
죽었어, 죽었어. 한 명 컷, 한 명 컷.
야, 한 명 더 간다. 야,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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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야, 클릭 딸피야.
에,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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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존나 무서워. 존나 무서워.
야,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나 죽기 직전, 죽기 직전, 죽기 직전, 죽기 직전. 아, 씨발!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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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씨발 새끼.
야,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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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진짜 걔 존나.
아, 아, 아.
씨발. 야, 얘도 개피야. 얘 개피야.
아이, 씨발, 뭐야, 이거.
얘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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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야, 아니!
어, 뭐야? 아니, 아니, 아니야. 왜? 아니. 아니, 씨발, 진짜. 3인queue 진짜 깡패네.
아, 야, 내가, 아, 잡았는데 너무 아깝다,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여기 점프해서 갈 수 있나 보다, 이렇게. 어?
<laughs> 진짜 레전드다, 너. 아, 아.
요.
맛있다. 존나 맛있다, 얘.
물약 빨어, 물약 빨어. 붕대 빨어, 붕대 빨어.
뭐야, 이거?
아, 씨발!
뭐냐, 이거? 좆됐다. 아.
<laughs>
아니, 이거 술 뭐야, 씨발. 아니, 먹는 건 줄 알았어. 템 어떻게 낌?
어?
아니, 거지런이야, 뭐야.
어?
아니야, 거지런이야, 뭐.
그 뜻이구나. 아, 나 깜짝이야. 아니, 이거, 오케이.
<laughs> 아니, 어떻게 끼냐, 그 소리지.
그러면 한번
이게
아니, 파카님, 나 그러면 전투도끼 줄까?
우리
보라색 있는데. 좀 지리는 건데, 이거?
안 지려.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돼? 아, 그래.
그래?
진짜 기대된다.
그렇게 말하면 안 돼. <laughs>
아니, 이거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근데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아닌데, 그 선호 무기가 아니야.
아 니마 님
또, 실력 한번 슥 보고 갈까? 노멀 한번 해서, 한번 테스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텟.
8월 갈 자격이 있는지.
오케이.
어이씨.
뭐야? 어?
아니야, 이게 앞으로 와가지고, 아니. <laughs> 아니, 미안합니다.
에이, 그대로 살리면 돼. 기다려봐. 괜찮아, 괜찮아.
아니, 재단 있다, 재단. 원래 재단 있어, 재단 있어.
그래, 내가 아니, 물림 일단 빼.
잘 쏘네.
일단 살아. 물림, 활 쏘지 마, 활 쏘지 마. 공수가 쏴.
아, 오케이, 오케이.
빼빼빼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왔다 왔다 왔다.
뭐야, 뒤에 왔다.
뒤에 뒤에 뒤에.
아, 왔는데? 아.
밑에 발 밑에 거미 거미. 물진 발 밑에 거미.
아니, 이게, 아니, 이 새끼.
어.
오케이. 내가 그럼 랄로 살릴게.
혹시 미션임?
아니.
아.
아. <laughs>
<laughs> 아, 이거 왜 안 들어져? 안 들어지는데, 이거? 아니, 이거 왜 안, 아, 이거 원래 됐었는데?
아 슬슬.
나 갔어, 나 갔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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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늘 시작했나?
나 오늘 시작함.
근데 못하지 않는데?
어.
나 나쁘지 않아. 왜냐면 내가 같이 하던 파티원이 좀 혹덩이었어. 나도 혹인데 더 큰 혹이 있어가지고 그런 상황에 놓이면 잘해질 수밖에 없잖아, 사람이.
여자?
아니, 남자였어.
여자야?
아.
아.
<laughs>
남자 혹덩이었어.
복 맞네.
그래서 좀 빠르게 조금 늘었어. 그래도.
여기가 진짜 맛있음.
여기 알아. 먹어봤어.
여기 박쥐 좀 세다.
뭐
발소리 정면 있다. 물림, 로고.
사람, 사람, 사람. 위에, 위에, 위에.
상대 속사 빠졌다. 나 빠졌어. 나 못 들어가. 천천히 빠지면서 해.
바바 잡았어.
나 회복 중이야.
오케이.
바바 잡음.
나이스.
천천히.
얘네 그거 레인저 2명.
나 키트 쓰는 중.
이 무빙 서로 대결이 살벌한데? 아.
나 합류.
아씨.
레인저 둘이다 상대.
아, 피가 없어. 조심. 나 못 감 지금.
와, 나 죽겠다 이거.
얘네 뺀다. 아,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은 거 같은데?
하나 잡았어. 하나 한 명만 도망갔어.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나이스.
일로 도망갔다, 일로.
저기 보인다 정면.
한 대 맞췄다.
잘 쏘는데?
함정 있는 것 같아.
아, 더 있어 앞에. 물진 더 보이지?
돌아서 갈게.
물진 빼, 빼, 빼.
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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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잡았어.
다 잡았어?
요! 야, 잘하는데?
잡았어.
또 오면 되지.
그래, 떠오면 되지, 떠오면 되지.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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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 carry.